안녕하세요. 베팅달리기의 핑다리입니다. 오늘은 전형적인 회원 포인트 녹이기 수법으로 일부러 돈을 잃게끔 만드는 악덕 사이트 골샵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피해자분은 피해 당일 오후 3시쯤 전날에 계속 잃은 금액을 다행히도 복구에 성공하게 되었으며 총 500출 1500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환전 신청을 하니 환전 신청은 취소되었고 양방 의심을 하며 바카라 프라이빗 방에 들어가서 총 마감 금액 1500만원에 대한 추가 롤링 100%를 요구하였습니다. 자료화면 함께 보시죠. 회원은 마지못해 프라이빗 방에서 롤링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사이트 측에서 프라이빗 방 롤링을 하라는 이유는 프라이빗 방은 한 명씩 들어가지기에 흔히 말하는 양방들은 양방 베팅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에 회원은 프라이빗에서 롤링을 채운 이상 사이트의 요구에 전부 응한 것이고 정상적인 환전이 나왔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먹튀 쓰레기 업체 골샵은 프라이빗 방 롤링 이후에도 비슷한 금액으로는 환전을 하면 안 된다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또 추가 롤링을 부여했습니다. 이쯤 되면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아시겠죠? 그냥 피해자에게 환전하지 말라고 하는 말과 다름없다는 것을요. 결과적으로는 피해자는 또 추가 롤링을 하다가 전부 모든 금액을 잃게 되었습니다. 저번 달에 이미 회원은 골샵에서 총 8천만원 정도 losing을 하였고 이번 달이 되어서야 4천만원 정도 복구를 하게 되었는데 회원이 부당한 추가 롤링을 왜 요구하냐며 따졌지만 이미 이번 달에는 이득을 보고 있지 않냐며 오히려 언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돈을 오히려 잃고 있는 회원에게 당장 이번 달에는 수익 중이라며 화를 내며 뻔뻔한 태도를 보이는 골샵을 이용 중인 회원이시라면 당장 이용을 멈추어야 할 것입니다. 제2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 말이죠. 자신에게 부당한 요구를 하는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모든 회원님들은 당장 그런 사이트들을 이용을 중지하시길 바랍니다. 정상적인 사이트는 그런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 베팅 달리기는 건전한 카지노 문화가 만들어지길 소망합니다. 자신이 부당한 일을 겪었거나 먹튀를 당하셨다면 언제든지 베팅 달리기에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